사복음서에 나타난 베드로, 시골 촌놈, 어부 출신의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만나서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로 만드시는 전 과정, 그 베드로의 약점과 베드로의 인간적인 모습, 베드로의 삶의 스타일, 또 베드로가 한때는 막 그 거친 모습을 그대로 다 드러내는 모습, 그리고 또 주님을 진하게 만나는, 어떤 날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해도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허전한 그 아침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성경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모든 것을 버려두고 두 배가 잠길 만큼 가득 잡힌 물고기뿐만 아니라 배도 그물도 심지어는 부모도 집도 다 버리고, 어떤 날 또 이렇게 물어요, 베드로가. 예수님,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 따랐는데 우리한테 주어지는 게 뭐죠? 이런 걸 묻는 장면도 성경에 있습니다. 그러한 베드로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난 뒤에 자신의, 자신의 처절한 그 실패한 모습, 실수한 모습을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다시 그에게 사명을 주시죠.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내용은 이를테면 이제는 그가 경험한 예수님을 알리죠. 다시 말씀드리면 사복음서에 베드로는 예수님이 찾아가서 만나주시고 베드로를 만드시는 장면이라면, 사도행전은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한 그 베드로가 말씀을 전해서, 베드로 탁월한 설교자였어요. 그렇죠? 한 번 설교하면 삼천 명, 한 번 설교하면 오천 명. 그 이후에도 날마다 믿는 자의 수가 되었다는 이 사도행전의 표현은 베드로의 사역이 얼마나 대단했던가, 음. 베드로가 전하는, 베드로가 표현하는 그 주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가를 잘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 다시 오늘 돌아와서 베드로전서 이 성경은 뭔가? 그 이후에 흩어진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말씀을 담대하게 듣고 예수님을 믿, 믿어도 어려움을 겪고 환난을 당하고 많은 고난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진짜 소망이 다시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책, 그게 베드로전서이고, 뭐 뒤에 나누겠지만 베드로 후서는 그분이 다시 오실 거라는 재림에 대한, 그래서 베드로전서는 한마디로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것입니다. 예수 믿고 난 뒤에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 흩어진 사람들, 많은 핍박과 박해 가운데 최고의 박해가 언제 있었죠? 기독교의 최대의 박해가 일 세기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 수많이 흩어져 있는, 성경은 분명하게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흩어진 자들, 소위 디아스포라, 믿는 유대의 형제들이나 그 이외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참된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그 소망이 두 가지라고 이야기해요. 그게 뭔가 하면 변하지 않고 썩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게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 그 말씀을 붙들 때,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부활, 부활의 주님을 바라볼 때.
베드로, 베드로도 그랬거든요. 자신만만했어요. 아, 예수님, 우리가 죽는 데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음. 내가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또 다른 모든 제자들이 흩어질 때도 베드로는 칼 끄집어내서 말고에 기도 날리고, 그죠? 얼마나 용감무쌍한. 근데 그러한 그것이 아니라는 걸 알고 처절하게 예수님을 떠나갔던 그 베드로에게 훗날 부활하신 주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어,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묻는 그 세 가지 물음, 뭐 원어적인 뜻을 다 설명할 시간이 없지만요. 어쨌든 그렇게 주님을 만나고, 그래 맞아, 우리에게 이런 부활이 있지. 부활의 주님을 바라볼 때 어떤 난관도 역경도 어려움도 시험도 이겨낼 수 있다. 베드로전서의 핵심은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 동안에 아까 말씀하셨지만 짧은 성경이지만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힘들고 역경 가운데 어찌할 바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참된 소망이 있다. 그럼 부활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분의 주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이 땅에 승리할 수 있고, 또 설령 이 땅에서는 결론을 내지 못해도 결코 우리를 몸은 죽여도 영혼을 결코 죽이지 못하는 하늘의 소망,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참된 신앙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 모두가 다 또 예수를 믿고 오늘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주님을 바라보고 신앙에 승리하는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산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혹여 이 땅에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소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도 언젠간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부활의 소망을 갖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베드로가 이 서신을 이제 바벨론에서 썼다라고 하거든요. 이제 구약에서 나오는 바벨론은 아닌 것 같은데 어디서 썼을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또 베드로가 산소망 이것을 전한 사람들은 이제 바울이 전도한 이방인들과는 또 다른 이방인이라고 또 하는데 어, 누구길래 맘먹고 이 편지를 쓴 건지 우리 고명진 목사님과 우리 전창희 목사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바벨론 어디냐, 또 어떤 사람에게 썼냐.
네네네.
어, 제가 생각할 때 그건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죄송스럽지만. 아. 문제는 수신자가 누구냐, 발신자가 누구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성 예를 들면 아내들아, 아내들에게 한 말씀은 아내들이 들어야지 남편이 되고 아내들에게 봐 순종하라고 그랬잖아. 이렇게 말하는 건 이게 이제 잘못된 해석이죠.
그쵸. 네.
남편들아 내 아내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는데 여보 사랑하라고 그랬잖아. 이게 그러니까 누가 읽느냐가 중요하죠. 근데 베드로가 여기 말한 흩어진 자들, 아까 우리 박성민 목사님께서 정말 잘 중요하게 짚으셨던 디아스포라의 사람들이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아니 예루살렘에 모여왔던, 사도행전 이 장에 보게 되면 그게 열여섯 개 나라라고 해도 표현이 틀리지 않고 지방이라고도 틀리지 않습니다. 어쨌든 언어가 다른 사람들이에요. 음. 당시에 소아시아를 비롯해서 여러 나라에서 몰려왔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어디에 있었든지 그 사람들 모두가 다 일 세기 당시에 큰 고난을 받았죠. 혹시 여러분 데린구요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데린구요라고. 터키에 가면 지하도시에서 무려 백오십 년 동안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괴레메라고 들어보셨나요? 거기가 다 어떤데요? 흙토굴로 되어 있는 그 몇, 몇 층짜리 거기에 그런 데서 정말 지금 찾아가도 잘 못 찾아가는 진짜 박해받은 그 흔적을 지금도 생생하게 볼 수 있는 그들이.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그들이 아마 오순절 때 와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큰 감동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다 흩어져 지금 살고 있는 그들에게 당시에 누구든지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편지를 쓴 거죠. 그 편지의 내용이 뭐예요? 그래, 말씀 붙들고 살아야 돼. 잠깐 지나가. 그리고 부활이 있어.
산 소망이.
예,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소망이야. 아, 여기 이 땅에서는 그거 별거 아니라고. 이게 훨씬 더 중요한 그 포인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